아휴, 요즘엔 식당 한번 가기도 참 불편한 것 같아. 개인정보 유출도 걱정되고 말이야. 아이고, 어떻게 하면 좋을지. 어? 누구세요?
강원도에서는 안 그래도 돼요.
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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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린강원 패스포트. 적지 말고 찍고 클린강원 패스포트. 수기 작성 패스. 정보 유출 패스. 개인정보 유출 걱정 없는 클린강원 패스포트.
어서 오세요. 여기 방문 기록 작성해 주세요.
그냥 핸드폰만 대고 지나가면 안 되나? 톡톡. 톡톡톡.
아, 그런 게 어딨어. 안 되지.
강원도에선 그래도 돼요.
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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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린강원 패스포트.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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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을수록 포인트도 쌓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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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을 때마다 한없이 쌓이는 포인트 클린강원 패스포트.
어서 오세요. 방문 기록 하나만 작성해 주세요.
그 강원도에서는 찍기만 하면 돼요.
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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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린강원 패스포트. 적지 말고 찍고 클린강원 패스포트. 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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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린강원 패스포트. 강원도에선 간편하게 찍자 클린강원 패스포트.